한국에 계신 우리 동포들에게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월드컵 경기인가요? 축구 경기 때 한국 응원단 이름을 기억하세요? 레드 데빌, 붉은 악마. 왜 많고 많은 이름 중에 우리 응원단 팀 이름을 악마라 그랬을까? 아, 수호천사라 그러면은 힘이 없나요? 예, 요즘은 악마들의 세상이라 수호천사 그러면 힘이 너무 없었는가 봐요. 성경은 수호천사들이 우리를 지켜준다 그랬고 붉은 악마가 우리를 지켜준다 이런 건 없는데 왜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많은데 월드컵 경기에서 한국 국가대표 응원단 이름이 붉은 악마였을까 참 궁금합니다. 그런데요, 힘이 세야 신이고 우리 편이면 수호천사, 좋은 신이고 힘이 센데 우리 편이 아니고 상대방이면 악마라 그럽니다. 사탄이라 그럽니다. 괴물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붉은 악마와 수호천사는 우리 편이냐 적들의 편이냐 그 차이만 있을 뿐 역할은 다 똑같아요. 자기 부하, 자기 백성, 자기 편을 보호하고 상대방을 죽이는 거죠. 그래서 악마는 본래 나쁜 것이 아니고 적들, 내 적들, 나를 괴롭히는 적들의 수호천사, 적들의 신이 악마입니다. 악마와 천사는 속성이 다른 게 아니에요. 누구 편이냐? 누구 편의 수호천사냐? 우리 쪽의 수호천사가 저쪽 사람들에게는 악마일 수도 있고 우리 편의 붉은 악마가 우리를 보호해준다면 우리에게는 수호천사고 저들에게는 악마인 거죠. 악마와 천사는 역할이 우리 편이냐 그들 편이냐 차이가 있고 능력은 똑같아요. 이것이 종교학에서 가르치는 천사와 악마, 수호신과 악마의 이야기랍니다. 자, 이 그림이 무엇인지 스마트폰 혹은 TV에서 많이 보셨죠? 코로나가 이렇게 생겼대요. 여기 코로나 돌기, 이게 왕관 같아. 그래서 코로나라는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질문. 신이 하나인가요? 둘인가요? 여럿인가요? 집이 하나가 좋은가요? 두 채가 좋은가요? 자동차가 하나가 좋은가요? 두 채가 좋은가요? 돈이 100만 원 있으면 좋은가요? 500만 원 있으면 좋은가요? 헷갈리죠? 예, 헷갈려야 정상입니다. 헷갈리지 않는다 그러면 치매 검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신이 하나라면 코로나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신이 둘이라면 코로나는 붉은 악마의 장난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여 붉은 악마를 물리쳐 달라고 하나님께 우리를 보호해 달라고 기도드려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신이 하나라면 우리는 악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고, 코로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비밀스러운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자, 다시 물어봅니다. 신이 하나예요? 둘이에요? 하나면 코로나가 하나님 겁니다. 신이 둘이면 코로나는 악마의 것이에요. 저는 신이 둘이라고 확실하게 믿습니다. 예수님도 그런 생각이시거든요. 코로나 현황을 잠시 보면요. 조금 전에 미국 시간으로 8시 1시간 전쯤에 현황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구촌의 확진자가 4천만 명, 대한민국 사람, 남한 사람의 숫자에 육박하고 있고요. 사망자는 이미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미국은 800만 명에 육박하고 있고요. 확진자가. 세상 떠난 사람들은 21만 5천 명인데 미국을 지키는 수호천사 트럼프께서는 곧 사라질 거라 그러는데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한국은 확진자가 24,700명이고 세상 떠난 분은 433명 정도입니다. 자, 다시 묻습니다. 코로나가 하나님의 보호하에서 하나님의 계획에서 일어난가요? 코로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악마의 뜻인가요? 악마의 독화살인가요? 저는 코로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악마의 독화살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선택하셔야 돼요. 유일신 신앙 조심하셔야 됩니다. 유일신 신앙, 지난 시간에 신명기 28장과 예수님의 사상은 정반대라 그랬죠. 신명기 28장 불순종하면 받을 저주, 예수님은 이거에 대해서 박살을 낸 겁니다. 신명기 28장 15절 너희가 주 여호와입니다. 주 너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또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 다음과 같은 온갖 저주가 너희에게 닥쳐올 것이다. 이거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내리시는 벌이에요. 너희의 몸이 전염병에 걸리게 하셔서 마침내 죽게 하실 것이다. 주께서 여호와께서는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무더위와 한발과 열풍과 썩는 재앙과 코로나를 내려서 여호와 하나님이 내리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나머지는 다 가짜예요. 허수아비예요. 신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너희가 망할 때까지 그렇게 하실 것이다. 신명기 28장 유일신 신앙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세요? 저는 노멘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라고요? 코로나가 하나님 거라고요? 하나님의 독화살이라고요? 저는 그런데 안 속아요. 그 유일신 신앙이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신학 공부는 뭐 흥미 없어 하기 때문에 안 하고 그냥 넘어갈 텐데, 이사야서 45장 7절에 이사야 예언서가 유대 역사의 한참 후기에 가서 등장하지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지 직전 그리고 잡혀간 다음 그 무렵에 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 망한 다음에 쓰여진 것이 이사야서인데, 이사야 45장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나는 여호와입니다. 나는 빛도 만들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주고 재앙도 일으킨다. 행복도 주고 불행도 일으킨다. 병도 가져오고 치료약도 개발한다. 이 모든 일을 내가 한다. 세상의 신은 나밖에 없다. 여기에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어두움을 창조하셨다. 이거는 혁명적인 새로운 생각입니다. 창세기 1장은 사실은 성경 창세기의 제목이에요. 유대 기독교 성경의 첫 번째 책이 창세기인데 거기에 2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땅은 이미 있습니다. 하나님이 땅 만든 거 아니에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유대 학자들에게서 배운 제 후배가 이거는 전쟁 상황을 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과 물 위에 있는 어둠이 물을 사이에 두고 투쟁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창세기는 3절입니다. 빵 하고 땅 했을 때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뭘 하냐면 빛이 있어라 하니까 빛이 생겼다. 어두움을 만들지는 않았어요. 어두움은 본래 있는 거고 하나님의 적입니다. 빛의 적이에요. 어두움을 다스리는 빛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사야서에 가니까 내가 어둠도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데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설명하면 여러분 머리가 아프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이 하나일 때도 있고 둘일 때도 있고 여럿일 때도 있고 좋은 건 다 내 것일 때도 있고 뭐 이렇게 성경도 왔다 갔다 한답니다. 교회 목사님들이 엉터리로 가르쳐서 그렇지 성경은 이렇게 중구난방 제각각이랍니다. 왜냐하면 천년이나 되는 긴 역사 동안에 사람이 안 변하면 죽은 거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유일신 신앙, 선도 악도, 불행도 행복도 다 하나님이 하는 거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도덕 질서에 어울리도록 만들었다. 행복한 사람은 선한 사람이고 불행한 사람은 악한 사람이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가 돼가지고 그 나라를 보니까 엉망진창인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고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지금 세상처럼 갈수록 강성해지고 부흥하고 착한 사람은 멍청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안 계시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오묘한 뜻이 있는가 보다. 착한 사람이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이 벌을 받는다 그러면 마음이 착해서 착한 일을 하는 건지 복을 받으려고 눈이 희뻘게 가지고 악마처럼 복에 욕심이 있어서 권력에 욕심이 있어서 착한 척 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예언자들이 눈이 세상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네. 그래서 이사야 때부터 소위 유일신 신앙이 슬슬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 예수님은 목회 초년부터 마귀하고 부닥치죠. 마귀하고 사탄하고 부닥치죠. 사탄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이해하려면 유일신 가지고는 예수님 이해 못해요. 예수님은 악마와 대결했습니다. 이 세상은 악마가 군림하고 있는 거예요. 악마가 시시때때로 사람들의 영혼과 몸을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들의 불행은, 코로나는 예수님의 생각에 의하면 악마의 장난이라고요. 이거는 하나님의 섭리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다면 그 깊은 뜻을, 코로나의 깊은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아요. 신명기 28장에 나오는 모든 저주에 대해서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이름으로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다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28장을 믿는 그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이 왜 세상을 떠나는지 아시겠어요? 예수님은 이사야가 생각하는, 신명기가 생각하는 유일신 신앙 엿먹어라. 코로나가 어떻게 하나님이 내리는 형벌이냐. 그러려면 교회는 코로나의 피해가 없어야 되고 악마들은 코로나가 좀 잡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이게 세상은 뒤죽박죽이다. 그것이 예수님이 경험한 세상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강남에 살고 계신다면, 너무 행복하다면 유일신 신앙 믿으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유일신 신앙 자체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코로나를 어떻게 이해할 거냐가 오늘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내가 섬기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이 하나예요. 돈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만 섬기는 겁니다. 예수님도 하나님만 섬겨요. 예배는 하나님에게만 하지만 이 세상은 온갖 못된 짓을 악마가 계속해서, 붉은 악마가 계속해서 저지르고 다닌다. 나는 그 악마와 손잡고 경배하지 않는다. 내 예배의 대상은 하나지만 세상에는 두 개의 신이 존재한다. 선한 신과 악한 신, 두 신이 존재한다. 이게 예수님의 신앙입니다. 혼돈이 없기를 바랍니다. 코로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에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마태복음은 그렇게 되는데 누가복음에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 이렇게만 되는데 다 그게 같은 거라고 봐요. 우리는 시험에 든다 그러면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유혹을 생각하는데 예수님의 생에 있어서는 시험은 바깥에 있는 악마들에게서 온 거예요. 따라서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옵소서 하는 누가복음의 기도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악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그거는 동어 반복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기도 주기도문은 악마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족을 위하여, 여러분의 자녀를 위하여 밤낮으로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하시기 바라는데 그게 주기도문에 나와 있는 기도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너무 많은 거 구하지 마세요. 악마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코로나는 악마의 손아귀입니다. 악마의 독화살입니다. 악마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코로나의 깊은 뜻을 헤아려 알게 하시옵소서. 이거는 유일신 신앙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은 악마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세상입니다. 엉뚱한 권력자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세상이에요. 주기도문 하루에 한 번씩 꼭 예수님과 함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